밤에 산책하러 나갔던 여성이 몇 시간 뒤 공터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이 용의자인 30대 남성을 긴급 체포했는데 피해자와 일면식도 없는 사이로 조사됐습니다. 김태준 기자입니다.
편한 차림으로 우산을 쓴 여성이 아무도 없는 인도를 홀로 걸어갑니다. 바로 옆 차도에도 지나가는 차가 없습니다. 화면에서 여성이 사라지고 약 16분 후 여성이 쓰고 가던 우산이 바람에 날려와 도로에 나뒹굴지만 여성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로부터 2시간 뒤 이 여성의 가족은 산책하러 나갔다가 돌아오지 않는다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수색에 나선 경찰은 4시간 만인 오늘 새벽 3시 45분쯤 근처 한 공터에서 숨진 40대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더 이상 나오지 않는 지점부터 이제 수색을 했는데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된 거죠. 찔린 흔적이 있어서 자세한 사인은 국과수에.
숨진 여성이 발견된 곳 인근에는 CCTV가 없었지만 경찰은 피해자 이동 동선 등을 추적해 용의자를 특정했고 오늘 오전 30대 남성을 충남 서천군 주거지에서 긴급 체포했습니다. 조사 결과 피해자와 용의자는 일면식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는데 경찰은 구체적인 범행 동기 등을 파악 중입니다. TV조선 김태준입니다.